LG이노텍 11만 3천 원이라고 하세요. 비중 20%인데 대응 전략 좀 부탁드릴게요. 라고 써주셨네요. 자, 이 종목 어제도 2% 그리고 그제는 5% 하면서 이제 94,000원대에서 또 다시 한번 올라오는 모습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. 11만 3천 원 매수가까지 올 수 있을지 아니면 좀 추가 매수를 할지 안 할지 궁금하신 것 같은데요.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11만 3천 원 매수 가격 올 수 있어 보이네요. 그동안 좀 많이 빠졌고 지금 이제 반등이 좀 주는 것 같은데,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대형주의 흐름들이 바닥에서 이제 들어주고 있는 흐름들이 이제 잡히고 있어요. 그래서 시장 자체가 지금 뭐 무너지거나 지금 하락장으로 가는 게 아니고 다시 한 번 더 윗방향으로 지금 상방향으로 올라가려는 흐름들이 이제 잡히고 있고, 좀 전에 이제 원익 IPS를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전 세계적으로 혹은 이제 국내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반도체 흐름들이 끝나지 않았다는 얘기는 결국은 전기전자 IT에 대한 이 흐름들이 주도주가 다시 한 번 더 들어 올릴 겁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산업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뭐 원시시대로 가는 게 아니고 더욱더 더 발전된 흐름들로 전 세계를 또 선도하는 그 흐름으로 간다라 그러면, 그러니까 통신도 같은 경우도 통신도 IT예요. 그래서 통신 IT를 필두로 해서 이 IT 산업들은 결국은 진보할 수밖에 없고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. 근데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더 갈 거예요. 어쨌든 간에 뭐 됐고, 자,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자, 큰 흐름으로 보게 되면 제가 이게 대바닥 찍을 때 이걸 또 자랑하자면 또 84,000원대에서 제가 또 매일 뭐 하시는 그쵸.
어디 매일 뭐 하는데요? 이데일리 뭐 하는데요?
아니요, 매일 뭐 하는데.
서울 뭐 하는데요? 매일 뭐 하는데요?
그렇죠. 매일 뭐 하는 그 방송에서 84,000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를 했었습니다.
알겠어.
뭐 4차 산업혁명이다, 뭐 그 다음에 뭐 자율주행이다 하게 되면 결국은 움직일 게 대형주 아니냐 해갖고 LG이노텍 그때 당시 엄청나게 삼성전기와 함께 엄청나게 강하게 얘기했던 종목이었는데 그게 지금 많이 올라갔어요. 그렇죠? 많이 갔습니다. 그때 당시 대비로 한 140%인가 120%인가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하락한자로 정확하게 내려왔는데 여기서부터는 저는 얘는 이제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에요. 그래서 11만 3천 원이요. 물려도 괜찮아요. 이 정도 자리에 물렸으면요. 차라리 이상한 종목에 물릴 거면 얘한테 물리는 게 좋은 거고, 그동안에서는 이게 그렇게 좋아도 하락에 대한 그 끝자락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좀 강하게 얘기하기 조금 그랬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물려도 좋을 만큼의 가격대인 거고요. 추가 매수 충분히 가능하신데 이왕이면 조금 더 빠질 때 사시는 게 좀 더 좋겠죠. 근데 그거 상관없다면 지금 자리도 저는 저점 자리라 봅니다. 그래서 추가 매수 지금도 가능하시고요. 11만 3천 원 이상으로 보셔야 되고, 일단 뭐 12만 원에서 13만 원 정도에서는 매도를 해야지만 그래도 조금 좀 잘 매도를 했다. 물론 그건 또 중장기적인 목표치가 아니고 일단 뭐 단기적인 좀 목표치 있는데, 근데 얘가 단기적인 목표치라 그래서 3, 4일 만에 오는 목표치는 아니에요. 왜 그러냐면은 이게 무겁잖아요. 그래서 모양을 보더라도 뭐 한 달, 두 달을 가야 뭐 12만 원, 13만 원을 구경할 수가 있지 이게 뭐 단기간에 뭐 일주일 만에 그 정도로 올라갈 종목은 아니잖아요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목표치의 크기로 보게 되면 단기적인 목표치지만 기간으로 따지게 되면 중장기를 좀 보셔야 되는, 어쨌든 간에 저는 좋다. 지금 추가 매수 얼마든지 가능하시고 길게 보면 12만 원, 13만 원, 뭐 길게 본다라는 게 뭐 3개월, 6개월 정도로 보는 거예요. 그 정도 안에서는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금액 크신 분들은 뭐 삼성물산도 좋지만 LG이노텍도 이제는 사야 되는 종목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
네, LG이노텍 11만 3천 원 매수가 분명히 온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요. 이 종목 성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드렸어요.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보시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